누구가 무인님 가시죠.
아, 겁나 웃기네.
아, 한 판 더 할 거예요? 알았어요.
다리야 승률 개 떨어졌네.
<laughs>
나 모이라 하면 안 돼?
무한부활. 안 돼요.
아, 왜?
치바사님도 힐러 유저고 저도 힐러 유저예요.
안 돼! 근, 근데 모이라는 힐러 아니야.
양보는 없다. 선착순이다.
모이라, 모이라 힐러 아니라니까.
어쨌든요. 티어가 힐러 티어에 가 있잖아요.
안 돼.
퇴.
채팅창에다가 내가 똥 싸놓을 거야.
되게, 되게 저런 똥을 싸놓는다는 표현을 굉장히 오랜만에 듣는 듯한 느낌인데?
똥 쌀 거야. 똥 쌀 거야.
애도 아니고.
엔데요?
예.
네네.
담배 피고 술 마시면 애 아니에요.
담배 안 피고 술 안 마시면 애기예요? 서른 살 넘어도?
음, 일단 약, 약간 클린하다고 할 수 있죠.
그건, 그거는 그냥 틀딱이니까 그냥 가만히 계세요.
담배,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연애하면 일단은 애는 아니야.
틀딱. 그럼 비타민 아가씨님은 일단은 아니네.
네, 저는 애가 아닌데요.
아니, 어른이 아닌 거지.
저는 리얼로 썩었는데.
아, 담배 하나 피고 올게요. 네.
적다뇨. <laughs>
저 소주 세 병 마시는데.
어, 비타민 아가씨 너 뒤졌대요. 쟤 알아요?
아고 무셔라. 쟤 아까 이상한 짓거리 해갖고, 예, 아까 이상한 짓거리 해갖고 광태했잖아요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아, 진짜요?
네.
이런 천박한 놀이에 쏠 시간. 사상 최고로 멋진 이 놀이공원에 잘
뭔 짓을 했길래?
제가 육검한답시고 들어와서 그룹 이탈하고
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.
예나 지금이나 매력 덩어리라니까.
좀 계속 계속 어그로 끌고 앞에서 힐무새 짓하고 내가 안아들고 너 영검하는 거.
이거 하스스톤인데?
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.
저렇게 어그로를 끌어요, 제가. 그래놓고 못해. 아, 우리 왕고래님 아직 안 오신 것 같은. 엄마?
치료가 필요해.
아야! 아야야야야! 이런, 이런?
아, 예.
어? 어? 어?
오잉?
어? 아, 이거, 야, 이거 정크 어떡하지?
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.
가봐야지.
오, 높은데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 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, 그녀 덫 걸렸어요.
치료 실시. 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반피. 와, 뭐야. 뭐 해주는 거야?
넌 내가
와, 뭐이라, 진짜, 씨. 한조 위에. 한조 위에.
아니, 이게 뭐야?
치유 증폭.
깼다.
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계속 치료해. 치료를 투여해.
뭐야? 쟤 뭐예요? 아, 라인이었구나. 아.
따라와, 따라와. 한 명만, 한 명만.
제가 화물을 움직이죠.
한 명만.
어? 그래, 컷.
용의 눈으로 봐라.
안 돼, 우리 호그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나 죽,
아, 뒷궁 볼라다가 죽었음. 죄송. 우리 안 해야지.
가벼운 부상이다.
알, 알면 됐지.
넌 무사할 거야.
<laughs> 아, 새끼들 다 어디 갔네.
용의 눈으로 봐라.
아, 트레, 나 너무 귀찮게 해. 어떡하지? 오, 나이스.
사랑을 나눠.
디바 반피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디바 반피.
어, 대머리, 대머리. 어, 이것은 대머리.
아!
대머리! 복수 대머리, 복수 대머리.
아, 아, <laughs> 이것은 대머리.
아, 대머리 유색이야. 미친 개야.
아, 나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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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이리 날아오세요, 날아오세요.
트레한테 좀.
아이고야.
따라오라라, 저기요.
아, 저 개, 개갱이.
뒤에서 어그로 끌게요.
야이기다. 이제 괜찮을 거야.
아, 이거 궁을 어떻게 써야 될까?
어? 어? 온? 덤?
어? 어?
여허? 한조 왼쪽 위에 있구나.
필요해.
트레 오른쪽. 아유, 씨.
나 뒤져, 나 뒤져, 나 뒤져.
가벼운 부상이야. 넌 무사할 거야.
한쪽 컷.
아이고야, 아이고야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울, 울지마 바보야.
내가 계속 치유해.
어, 호그 나이스.
어, 퉁퉁.
내 이름이 기억하기 쉬워서 그런가? 그래서 제가 나를 기억하고 저렇게 어그로를 끄는 건가?
게임 아이디에 아,
와, 탱탱볼, 씨.
넌 내가 지킨다.
게임 아이디에 아가씨란 단어 추가야, 안 쓰니까.
엄살 부리지 마.
어, 우리 한조 죽어버렸어. 힐 줬는데 죽어버렸어.
뒤쪽에, 뒤쪽에, 뒤쪽에 제, 메이, 메이 있어요.
어, 설마 대머리, 대머리?
아니야.
안 돼! 라인 죽지 마!
어, 살았다.
야이기다. 괜찮아. 그 정도는 엄.
어, 탱탱볼, 탱탱볼.
아, 메,
어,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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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, 야, 야!
아, 이거 안 들어가죠.
메카를 터쳐야 되는데.
내가 계속 치유해.
그래야 그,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나이스. 왼쪽에 송 하나 있어요.
얘는 나한테 맡겨.
아,
라인 뒤. 아이고야, 못 재웠다. 미안해요.
나한테 왜 끄는 거야?
나 불붙었.
나이스.
나이스.
간라인 나왔다, 간라인.
야, 부들부들하겠다.
뭔 소리예요?
얼음.
땡.
에이에스엠알.
아름 땡. 나도 뭐 하나 마셔야 되겠다. 왜 피씨방에는 맥주를 안 팔까요?
파는 데도 있던데?
진짜?
가끔가다. 가끔가다 파는 데도 있던데. 몰래? 원래 안 되는 건데.
그건 술 마시고 난장판 피우니까.
근데 술 안 먹어도 피씨방에서 <laughs> 낮잠 피잖아, 사람들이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<laughs>
그래요? 난 못 봤는데.
내가 그래.
아,
왜, 뭐 어쩌라고.
아.
뭐 어쩌라고.
아, 배 아파.
맥주 하니까,
하면 됩니다.
아.
맥주 하니까 생각나는데, 전주에 얼음 맥주 진짜 맛있는데.
머릿속에 그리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맛있겠다. 치맥.
얼음, 어, 얼음이 살짝 얼, 얼, 얼려 있어요. 아,
그저께 뉴스 보니까는 일본 난리 났더만. 물 잠기고 난리 났어.
음, 갑자기 웬, 웬 일본 얘기야.
아, 일본.
얼음 맥주 얘기하고 있는데. 왜 매끄러?
재미없어서.
그래.
내가 잠깐 있던 일본.
음,
비가 오 미터 갔으면 엄청 많이 온 거죠.
아, 위도우 있다.
아, 위도우 있다.
자리야 컷.
알아. 계속 치료해 주세요.
위도우 있어요.
위도우 주의.
알았어요.
님.
안 돼, 우리 자리야 살려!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아, 나 젠야타 재워놨는데.
나, 나 죽는 거 괜찮아?
아, 방벽을 씌워주냐.
오! 더! 안 돼!
우와, 아,
우리 딜러 없어!
내가 지킨다.
야, 그냥 녹아.
메이는 못 막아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가 존내 불안해, 이 애들 진짜.
넌 강해졌다.
거점은
저 위에 올라가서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돼.
왼쪽에 야타 있어요.
메카 컷.
나이스.
와.
야타주의. 아, 위도우 뒤! 위도우 뒤! 위도우 뒤! 그 위에요. 예, 그 위에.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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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이 층에 또.
나이스.
에라이 섬난이다 이놈아.
뭐야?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자꾸 제네타가 때려요.
어딨어? 섬. 아, 제나타 여기 있다. 반피.
아, 쌍놈의 부조화.
<laughs> 쌍, 쌍놈까지? <laughs>
아, 머리 뚫릴까봐 무서워서 못
네? 어, 나, 나 무서워. 나, 나, 나 날아오는 거 봐버렸어. 너무 무서워.
들어오는 것만 막아. 어쩔 수 없다.
안 돼, 우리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 조심, 메르시, 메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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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. 아, 나 대머리, 나 대머리, 대머리, 난 대머리다, 난 대머리다, 난 대머리다.
와, 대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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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타민 대머리, 비타민 대머리, 비타민 대머리.
아이고. 아니야, 나, 나 저기 걔한테 죽었어요. 위도우한테 죽었어.
거짓말하고 있네.
아, 진짜 킬 로그 봐요. 위도우한테 따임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왼쪽에 위도우.
대머리네 빨리 힐 줘요. 어, 바, 받았네. 디바 백이거든요, 지금.
어디 갔지? 위도우?
아, 야, 야, 우리 메르시를 데리고 와야지, 얘들아. 메르시는 느린데. 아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와우! 와우! 나 못 살림, 나 못 살림.
아! 뒤에 한조 있어요.
나 못 살.
아,
너의 뒤엔
안 돼, 뭐라도 해, 뭐라도 해.
낭비할 시간이 없다. 어서 공격해.
혼자 들어왔어요. 아, 들어왔.
<laughs> 그냥 땡겼는데 맞았어.
아, 나 왼쪽에 못 있겠네, 이거. 아, 위도우 진짜.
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빨간요.
이야, 갈갈이.
야, 강력하다. 강력해. 야,
아, 근데 이,
저 엄청,
이때 저 디바는 뭐했?
엄청 강력하네.